온라인 체육 수업 허쌤과 함께 시작합니다. 두 번째 도전, 속도 도전. 빠르게 쌩쌩 달리기. 달리기는 팔과 다리를 움직여 정해진 거리를 빠르게 이동하는 운동입니다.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자세를 찾아 꾸준히 연습해보고 자신이 달릴 수 있는 가장 빠른 달리기 속도에 도전해봅시다. 짧은 거리 달리기는 단거리 달리기입니다. 단거리 달리기의 출발법은 특이한데요. 웅크리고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뛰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출발법을 크라우칭 스타트법이라고 합니다. 크라우칭 스타트는 starting block을 이용하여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출발법이 있습니다. Medium start, bunch start, elongated start가 있으며 medium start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출발 자세를 알아볼까요? Medium start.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으로 첫 발의 디딤이 부드럽고 팔의 부담이 덜한 동작입니다. Bunch start. 두 다리의 간격을 좁게 하여 동시에 앞으로 뛰어나가려 하는 동작으로 추진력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동작이지만 팔의 부담이 큰 단점이 있습니다. Elongated start. 키가 큰 사람이 사용하는 동작으로 두 번째 발부터 가속이 이루어집니다. 허쌤과 함께 배워볼까요? Go go! 안녕하세요, 허쌤입니다. 자, 오늘은 단거리 달리기 출발법 크라우칭 스타트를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거리 달리기 출발법 구령에는요, 이 총을 이용하는데요. 실제로 나가는 총이 아닙니다. 이렇게 화약을 넣고 화약을 터뜨리는 화약총입니다. 선수들을 심판이 첫 번째로 제자리에 합니다. 그러면 우리 크라우칭 스타트 자세로 웅크려 앉아주는 걸 제자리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차려는 일어나서 차렷하는 게 아니고요. 웅크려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만 살짝 들어주는 자세입니다. 세 번째는 화약을 터뜨리는, 그러면 이제 선수들이 달려가는 겁니다. 자, 세세하게 저와 함께 같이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첫 번째로 제자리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리에 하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앉아주시고요. 손은 네 개의 손가락은 붙여주시고 엄지는 검지와 멀리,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주시고 그 상태로 출발선에 최대한 가깝게 놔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넘어가시거나 출발선에 손이 닿으면 반칙입니다. 이렇게 최대한 가깝게 본인의 어깨 넓이보다 조금만 넓게 벌려주세요. 앞다리와 뒷다리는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차렷! 차렷 자세는 이렇게 엉덩이를 들고 고개를 앞으로 들어서 몸의 중심이 앞으로 갈 수 있도록, 이 상태에서 총을 쏘면 빵! 자, 이제 제자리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자리에 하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두 발을 출발선에 가깝게 하시고요. 자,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왼쪽 다리를 이렇게 뒤꿈치, 오른쪽 다리의 뒤꿈치만큼 뺍니다. 자, 이게 하나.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오른발을 원래 차렷 자세로 이렇게 맞추십니다. 둘. 이번엔 다시 오른발을 옆으로 틀어줍니다. 90도 틀어주시고 셋. 자, 마지막으로 뒤꿈치를 돌려서 11자로 만들어주시고 뒤에 있는 다리의 무릎은 굽혀서 땅바닥에 닿게 앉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요. 손은 네 손가락은 붙이고 엄지와 검지를 떨어뜨려서 이렇게 출발선에 닿지 않도록 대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제자리입니다. 제자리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대기합니다. 다음은 차려 자세입니다. 제자리의 자세에서 엉덩이를 들어서 상체를 살짝 앞으로 고개를 드시고 멈추는 게 차려입니다. 차려! 펑! 자, 이제는 제가 실제로 모든 걸 제자리 차려 빵 해서 달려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판이 호령을 제자리에 하기 전엔 가볍게 계시다가 제자리에 하면 두 다리를 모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차려! 빵! 자, 이제 제가 실제적으로 제자리에 차려 빵! 해서 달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제자리에 하나, 둘, 셋, 넷. 차려! 빵! 자, 여러분, 제가 달리는 모습 보셨나요? 달리기는 다리로만 뛰는 게 아니고 팔도 같이 이용을 해서 단거리 달리기는 크게 흔들어 주시고 장거리 달리기, 오래 달리기 할 때는 가볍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단거리 달리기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아빠와 함께 달리는 추천해드립니다. 고! 자, 그럼 여기까지 허쌤이었습니다. 안녕.